안녕하세요, 팀장님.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차 좋아 보이는데 이거 무슨 차예요?
아, 차 진짜 좋죠. 차 한 번만 싹 돌려봐 주세요.
네.
어, 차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 이뻐요.
그쵸? 완전 이쁘죠?
좋은데?
와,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딱 비유를 하자면 효녀 심청이 같은 차예요. 효녀 심청이.
효녀 심청이?
그쵸? 효녀 심청이 아시죠?
아, 당연히 알죠.
그쵸? 근데 요새 젊은 친구들 보면 효녀 심청이 모르는 분이 되게 은근히 많더라고요.
전래동화를 몰라요?
어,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효녀 심청이라는 소녀가 있었죠.
네. 그렇죠.
근데 효심이 너무 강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양비 삼백 석에 인당수에 몸을 던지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용궁으로 가잖아요. 용궁으로 쭉 갔다가 어, 용왕님이 감탄을 해가지고 효녀, 효심에 감탄을 해가지고 연꽃에 감, 감싸가지고 다시 지상으로 쫙 올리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누굴 만나요? 임금님을 만나죠.
맞아요.
그쵸. 얘는 진짜로 효녀 심청이 같은 차예요. 진짜 주행거리는 만 칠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근데 가격은 우주 최저가예요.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laughs> 동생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차량은 진짜 저의 추억을 새록새록하게 어, 이게 솟구치게 만드는 어, 차량인데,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팔 년 형이고요. 이천십팔 년 사월에 출고된 아이써티 일 점 사 터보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인데요. 와, 진짜 가성비가 끝내줍니다. 가격 정말 끝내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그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자신감 있게 우리 형님들에게, 누님들에게, 동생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제가 왜 이 차량이 추억이 샘솟게 만드냐면, 제가 한 삼십, 서른 살? 서른한 살 때 첫 차가 아이써티예요. 아이써티 구형이었죠. 은색 바디에 저도 중고차로 처음 그 차를 구매를 했었는데 이 차 가격보다 비싸게 샀어요. 칠만 킬로미터짜리인데 이 차 근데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거든요. 그리고 옵션은 뭐냐, 최고, 최상위 등급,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일 점 삼 터보에 어, 주행할 때도 만족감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 상태도 너무 죽여요, 진짜로. 제가 피아노 조율을 하면서 서초동으로 막 출퇴근했었거든요. 그래서 인생 첫 차로 해가지고 만족도가 너무 좋았던 아이써티인데, 아, 그때 막 제가 첫 차 타고 막 이 차 타고 이제 인천이잖아요. 제가 제 친구들 한 여섯 명 초대해가지고 첫 차 탔으니까, 야, 여섯 명을 때려박고 월미도를 놀러 갔던 차예요. 그만큼 저한테는 아, 추억이 있는 아이써티 차량 오늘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면부 설명 들어가 볼게요.
유리 상태 그냥 깨끗합니다. 뭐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요. 이 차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깨끗해요. 외, 외관도 깨끗하고 후드도 그냥 약간의 생활의 사용감 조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릴, 와, 이쁘죠. 이게 피터 형이 디자인한 그릴이잖아요. 자, 피터 형 하면은 어, 뭐 비엠더블유, 아우디, 뭐 기아의 케이 나인? 무수한, 야, 디자이너로 유명한 형이 했, 했는데 뭐 이쁜가요? <laughs> 제가 볼 때는 다 이뻐요, 아이서티는. 자, 램프는 백화현상 하나도 없고요. 자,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냥 신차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깨끗하다. 어... 자, 더 이상 설명드릴 부분이 없고요. 운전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 그냥 이 차는 완벽해요. 제가 봤을 때는 외관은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펜마모 없이 예, 균일하게 소모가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가 만 칠천 킬로미터 조금 넘었어요. 거의 한 만 팔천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상태는 보시면 깨끗해요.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적용이 돼 있고요. 어, 너무 좋은데요. 십칠 인치 타이어 휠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도 손상되거나 깨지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그냥, 그냥 다 깨끗해요. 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뭐 기스라든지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냥 여기까지 그냥 신차, 그냥 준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 설명드릴 거 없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그냥 깨끗합니다. 그냥 깨끗하고요. 자, 이 부분, 이런 부분들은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추억이 너무 샘솟는 이 차량. <laughs> 자, 가성비가 진짜 끝내줍니다. 가격 한번 들어보시면 어, 이게 땅에 어디 가서 주워 갖고 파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자, 가격적인 메리트 충분히 가지고 나왔고요. 자, 그러면 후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해치백 스타일 너무 좋거든요. 자, 젊으신 분들 해치백에다가 여기에다 막 스포일러 달고 하면 이 차도 날아가는 차예요. 일 점 사 터보에다가. 아, 차 상태는 너무 끝내주고요. 지금 테일 램프 상태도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새 거고요. 아이서티. 자, 일 점 사 터보 레터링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야, 이 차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유럽에서는 해치백 되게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는 조금 해치백이 인기가 없긴 해요. 하지만 어, 진짜 저는 해치백 스타일 너무 좋아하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야, 트렁크 공간 아주 넓습니다. 장점이죠. 이렇게 오시면 제가 삼십 대 초반에 결혼했는데 뭐 이거 유모차 같은 거 싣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와우, 차 상태 너무 끝내주고요. 이 차량이 저렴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렴한 이유는 뭐냐면 이 트렁크하고 그 다음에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 어, 이게 가격이 저렴하고요. 자, 근데 뭐 이런 이 사고 같은 경우에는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부분이에요. 솔직히 요게 리어 패널이에요. 막 요 안에까지 먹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요 범퍼 바로 뒷부분만 교환이 됐다라는 거고요. 트렁크만 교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성비는 진짜 쩐다. 가격이 어느 정도냐면은 뭐 얘가 프리미엄 등급이거든요. 옵션도 좋고 실내도 완전 바뀌어요. 막 스타일, 스타일 등급, 야, 핫바리 있잖아요. 핫바리 막 오만 킬로, 육만 킬로 탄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가격이 비슷해요. 뭐 아반떼나 케이쓰리에 비교하면은 뭐 가성비는 쩔고요. 솔직히 i30 모르시는 분도 되게 많은데 저는 첫 차로 구매를 해가지고 너무 진짜 그 좋은 추억이 많은 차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트렁크 공간, 어, 어떻게 해요? 아, 우리 또 피디 들어가 보래네, 또. <laughs> 자, 시끄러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넉넉해요. 진짜 유모차도 그냥 실리고요. 와, 제가 타봐서 알아요. 타봐서 알아요. 승차감도 좋고 출력이나 진짜 만족도는 너무 조, 높은 차량이 아이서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입니다. 자, 와우, 이렇게 외판하고 여기 리어 패널 교환돼서 각 우주 최저가 나오는 겁니다. 진짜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이 나올 거예요, 아마. 자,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자, 가성비 좋게 준비를 했으니까 자, 보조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 이쪽도 외관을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깨끗해요. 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도 뭐 깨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고요. 썬팅 상태도 너무 좋아요. 그냥 거의 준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약간의 그냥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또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항상 고지해드리잖아요. 자, 이 i30, 자, 일 점 사 터보 모델, 자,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아쉬운 빡 보시면 아쉬운 뒷사고 있습니다. 트렁크 그리고 리어 패널 교환된 거 빼고는 완벽한 차량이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예, 상태 점검 부죠. 자, 올량호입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고요. 만 팔천 킬로미터를 조금 덜 탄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도 거의 준 신차급 차량이고요. 가격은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바라면서 실내로 이동하겠습니다. 실내로 함께 가시죠.
자, 이 열에 탑승을 했고요. 오, 이 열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자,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치도 다 들어가죠. 빨간색으로 약간 소, 스포티한 맛도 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냥 시트 상태 깨끗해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예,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다 포인트를 빨간색으로 다 줬어요. 근데 이게 촌스러운 빨강이 아니라 약간은 다크한 느낌의 빨강, 이렇게 크롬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어, 너무 이쁜 것 같고요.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하고요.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한 여섯 명 때려박고 월미도 갔다는 그 전설의 차량. 뭐 아반떼보다는 조금 그 뒷좌석이 좁다라는 평가도 있는데 저한테는 그냥 넉넉해요. 헤드룸 뭐 키 큰 사람도, 앉은 키 큰 사람도 그냥 넉넉할 것 같아요. 자, 헤드룸 공간 좋고 legroom 공간도 좋고 막 폭에 앉아가지고 <laughs> 갔긴 했죠 그때. 야, 근데 그냥 편안하게 그때 첫 차를 샀다는 즐거움에, 자, 한달음에 월미도까지 갔다라는 거. 그다음에 이게 폴딩도 다 됩니다. 폴딩도 이렇게 하시면은 뭐 스키라든지 보드 여름철에 이렇게 다 폴딩이 되기 때문에 많은 짐을 또 적재할 수 있는, 자, 장점도 가지고 있는 i30 차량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일 열로 가시죠. 자, 일 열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깨끗해요. 그냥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드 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그리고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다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윈도우 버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요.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열도 자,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시트 상태, 시트 너무 이쁘지 않아요? 검정색에 이렇게 스티치가 자, 빨간색으로 싹 들어가 있어 가지고 스포티함을 좀 강조해 한 차 같은 느낌이 딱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탑승해서 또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자, 옵션은 어떤 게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실내 상태는 그냥 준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시보드 상태 깨끗합니다. 그냥 다 깨끗해요. 뭐 십팔 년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깨끗한 상태 있고, 약간의 그냥 조금 조금 보면은 생활의 흔, 흔적은 조금 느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 이렇게 포인트가 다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약간은 뭔가 스포티함을 진짜 많이 강조한 차량 같아요. 오, 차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이쪽부터 한번 옵션 설명을 드려볼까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체 자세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야, 이 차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laughs> 자, 보시게 되면 계기판에 뭐 경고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가 만 칠천구백칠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관상용이죠, 그죠? 아, 상태 너무 좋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약간의 그냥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포인트도 딱 빨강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딱 그립감, 아우, 그립감도 되게 좋아요. 자, <laughs> 핸들도 좀, 아우, 딱 아담한 것 같고, 어, 상태 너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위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돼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돼 있고요. 자, 이 차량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다 지원이 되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유도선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장착이 돼 있고요. 자, 어우, 너무 이거 너무 이뻐요. 저는 요 빨간색만 보면 아이언맨 생각이 나죠. 요 키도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도 이렇게 보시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그 다음에 억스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열선 시트, 동수까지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전방 주차 센터 센서. <laughs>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상태도 그냥 뭐 주행거리가 깡패인 것 같아요. 자, 실내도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나가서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힌트 드리면 진짜 우주 최저가입니다. 와, 한번 같이 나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진짜 가격 진짜 제가 오픈하면은 깜짝 놀라실 거다. 깜짝 놀라실 거야. 와, 차 상태는 뭐 말할 나위 없이 너무 훌륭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만 팔천 킬로미터를 아직 주행도 못한 차량. 야, 거의 준신차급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 상태는 진짜 너무 끝내줍니다. 근데 뭐 사고, 뒷사고, 운행에 전혀 지장이 없는 뒷사고 하나 있는데 이거 싫으시면 지금 나가셔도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가격 들으시면은 어우, 사고 싶다라는 생각 들 거라는 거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사월에 출고된 i thirty, 자, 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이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한번 가격 조사 해보세요. 케이 쓰리 이 정도 급이면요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고요. 어, 에이디도 이 정도 급이면은 한 천삼백 정도 나올 거예요. 에이디도 아반떼 에이디 씨엔칠 아니고요. 씨엔칠은 훨씬 비싸고요. 와우, 진짜 관상용으로 보던 나의 i thirty, 추억을 샘솟게 만드는 이 i thirty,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외관 상태 좋아 보이고요, 차량 상태 좋아 보이고, 어, 구매해보고 싶은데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 저 끝에 번호예요. 끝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강력 추천 매물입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우리 효녀 심청이 데려가 주실 임금님 찾습니다. 감사합니다.